받는다고요. 자기의 인자함 갖다가 남에게 이제 사모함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가난한 자는 거짓말을 하는 자보다 낫다 이 얘기예요. 결론. 가난한 자가 있고 돈도 완전 빵원, 빵달러, 머니가 빵달러밖에 없어요. 이런 가난한 자가 있고 거짓말을 하는 자가 있어요. 날마다 거짓말밖에 안 쳐. 사람을 속여, 맨날 속여, 약속 어겨. 이런 자밖에 없는데 이 가난한 자가 이 거짓말을 하는 이 자보다 낫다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사람으로 뭐에 이르게 한대요? 시옷 미음? 생명에 이르게 한다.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한다. 그래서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 결국 순종하는 자는 족하게, 아주 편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 재앙이라는 걱정이 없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께 순종을 하면 재앙이라는 걱정 없이 편하게 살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무서운 말씀을 뭔가 하신 것 같은데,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어디에 넣었어요? 그릇에 넣고도 어떻게 된대요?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대요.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대요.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거만한 자를 때리라. 때리라. 거만한 자는 때리래요. 그리하면 어리석은 것도 지혜를 얻는데요. 자, 거만한 자를 때리면 어리석더라도 지혜를 얻는다. 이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자, 참 좋은 말씀 같지 않나요?
명철한 자를 <clears throat> 견책하라. 그리하면 누가 지식을 얻어요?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자, 그래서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이렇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은 듣지 말라. 자, 지식의 말씀 먼저 어떻게 쓰는 거더라? 이렇게 쓰는 건가? 자, 지식의 아무튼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뭐는 듣지 말라? 교훈은 듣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망령된 증인은 정의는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즉, 악인의 이 사람의 입술로 보이는 이 입 중에 이게 만약에 악인의 입이라면 여기 안에 죄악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죄악은 삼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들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 채찍이고요. 심판은 거만한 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 심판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차이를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에서 뵙도록 할게요.